오늘의 마지막 QR 코드. 저희의 모든 콘텐츠들은 주로 인터넷상에 있어요. 방금 전에 우리가 노션에서 뭔가를 만들어서 공유를 하는 이런 자료들은 지금 인터넷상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만약에 종이로 다른 사람한테 뭔가를 전달을 할 때는 이 종이라고 하는 이 매체와 인터넷상에 있는 그 자료를 연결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통로가 있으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종이는 종이대로 따로 쓰고 인터넷상의 것은 인터넷상으로 따로 쓰고 그러면 이중으로 이렇게 나눠져 버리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종이에서 어느 정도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고 인터넷상에 있는 자료로 링크를 집어넣을 수 있는 것, 그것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 QR코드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희 교회 주보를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이번 주 주보거든요. 그 주보에서 보면 첫 장에 이렇게 QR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 QR코드를 카메라로 찍으면 주보 이 파일을 온라인상에 돼 있는 이 PDF 파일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이제 이런 교회 소식에서 그 연합수련회 신청을 받습니다. 근데 신청 링크를 이렇게 적어 놓는데 이거를 다 내가 타이핑해서 들어가서 신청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QR코드를 이렇게 박아놔가지고 내가 카메라로 찍으면 바로 구글 설문지로 연결이 돼가지고 거기서 직접 신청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이제 뭐 등록 안내에서 이런 QR코드, 이런 또 유튜브 채널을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QR코드로 해서 언제든지 접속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제 주보가 단지 그냥 주보로서 이 종이 한 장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이 결국에는 온라인에 있는 여러 매체들과 연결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도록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참고로 또 여기서 보면 이런 PDF 파일을 만들 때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수요기도회가 있는데 수요기도회를 줌과 유튜브로 같이 한단 말이죠. 근데 줌으로도 하고 유튜브로도 합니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정보만 써놓는 것보다 이거를 누르면 링크가 돼가지고 그 링크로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 그러니까 QR코드도 링크를 걸어서 여기다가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사진을 찍어도 그쪽으로 갈 수 있도록 하고, 텍스트라고 하더라도 거기다 또 링크를 걸어가지고 또 직접 누르면 이렇게 갈 수 있도록. 물론 이제 종이를 누른다고 가진 않죠. 이 PDF 파일을 보면서도 이제 온라인으로 이 PDF 파일을 볼 거 아니에요, 주보를. 그러면서도 아, 여기랑 연결하면 되겠구나 하고 누르면 가는 거. 그러니까 종이는 종이대로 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QR코드를 통해서 스마트폰으로 그걸 통해서 인터넷으로 이렇게 접속이 되고, 또 PDF는 어차피 인터넷 파일로 존재하는 거니까 거기에서 또 링크를 걸어서 또 다시 다른 곳으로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여기 이제 신청하는 QR코드도 있지만 이 링크도 누르면 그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링크들을 이제 걸어 놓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담당자가 있으면 그 담당자의 이메일로도 이렇게 링크를 걸어가지고 누르면 바로 직접 이메일을 작성할 수 있도록 하는 거. 이런 것들 하나하나를 다 커넥션을 만들어가지고 연결을 해서 사람들이 어떻게든지 연결될 수 있도록 내가 작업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아이디어들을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거기에서 이제 QR 코드가 상당히 큰 몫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명함에다 QR 코드를 박아가지고 내 소개를 합니다라고 할 때 사람들이 그냥 명함은 잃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QR 코드가 달려 있어서 내 소개 페이지라든가 아니면 내 연락처를 거기다 입력을 해놓고 그걸로 이제 스캔해서 스마트폰에 바로 입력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들을 하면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QR 코드는 그 내용에 따라서 복잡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꿈골.net 요만큼의 길이는 이렇게 나오지만 여기서 좀 이렇게 길면 좀 요거보다는 복잡해지죠. 여기서 저희가 지금 공유해서 나오는 요 링크 있잖아요. 얘는 지금 길이가 상당히 길어요. 요 내용이 지금 이 페이지거든요. 얘는 이렇게 복잡해요. 만약에 여기에 내용이 더 복잡할 수 있어요. 내 연락처, 내 전화번호, 이메일, 정보, 뭐 페이스북 뭐 이런 것들을 같이 해서 QR코드로 하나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 내용이 상당히 길어져요. 그러면 이 QR코드도 상당히 복잡해지죠. 커지고. 복잡하다 안 복잡하다의 문제가 뭐에 연결이 되냐면 인식률이라고 하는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찍는다고 해서 QR코드가 다 찍히는 게 아니거든요. 중요한 거는 QR코드가 이만할 때는 잘 찍히는데 QR코드의 크기가 요만해진다. 스마트폰이 인식을 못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그 크기가 한 요 정도까지는, 요 정도 크기까지는 인식을 한다. 근데 얘의 경우는 이 정도를 인식을 하지만 얘처럼 복잡한 애를 이렇게 해놓으면 크기는 비슷하지만 해상도가 작기 때문에 얘는 인식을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식할 수 있는 최소의 크기가 있어요. 그 크기 안에다가 모든 걸 다 집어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용이 길면 QR코드가 커져야 되는 거고 내용이 짧으면 QR코드를 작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QR코드의 가장 큰 약점이 뭐냐면 안 이쁘다는 거거든요. 사람들에게 이 QR코드라고 하는 게 이게 되게 좀 비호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거를 갖다 들이박아 놓는 것보다 어쨌든 쬐끄만하게 해서 박아 놓는 게 그나마 좀 낫다. 그런다고 짧게 한다고 해서 요만큼만 잘라가지고 예를 들어서 요만큼만 집어넣는다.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오는 방식이 뭐냐면 shorten URL, URL의 길이를 줄여주는 거예요. 지금 이 긴 이 URL이 있어요. 이거를 복사를 해서 제가 여기에 지금 크게 세 개를 이렇게 갖다 놨어요. shorten URL이라고 해서 구글에 검색을 하시면 또 여러 사이트들이 더 나와요.
자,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사이트로는 이 두 개만 지금 이제 추천을 하고요. 여기 보면 TLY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t.ly. 그래서 들어가 보시면 이런 사이트예요. 간단해요. 여기다가 붙여넣기 이렇게 긴 거예요. 그거를 shorten URL 버튼 누르시면 얘가 이렇게 짧게 만들어줘요. 요 정도의 길이라는 거예요. 아까 요 길었던 이 길이가 요 정도의 길이로 줄어들어요. 자, 그렇다면 한번 생각을 해보죠. 요거를 가지고서 QR코드를 만들면 이 긴 거를 가지고서 QR코드를 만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작게 만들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shorten URL이라고 하는 이런 서비스를 가지고서 URL을 줄여서 요거를 가지고서 QR코드를 만드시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자, 참고로 이 t.ly라고 하는 사이트는 여기에서 줄여주는 것뿐 아니라 여기 복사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QR 코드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누르시면 직접 QR 코드까지도 만들어줘요. 그래서 요 사이즈의 QR 코드를 이렇게 만든다. 참고로 QR 코드는 요 큰 네모 3개가 있어요. 그리고 쬐끄만한 네모가 여기에 중간에 하나 있어요. 중간은 아니지만 여기 완전 끝은 아니고 안쪽에. 그래서 요 3개가 이 QR코드의 상하 좌우를 의미를 해요. 그래서 이걸 뒤집어서 찍어도 뭐 뒤집어 놓건 옆으로 놓건 해도 이것을 인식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QR코드의 양이, 여기 정보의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얘가 좀 커지는데, 지금 아까 여기서는 요렇게까지만 나왔는데 이게 더 엄청 많아지면 요 점이 여러 개가 박혀요. 그래서 뭐 2개, 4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것이 이제 더 이렇게 점점 커진다. 정보를 더 많이 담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그 QR코드를 수정할 수 있는 게 dot의 칼라, 코너의 칼라, 요렇게까지 바꿀 수 있어요. 그나마 조금 낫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아니면 카피하시면 이 QR코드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사이트 TinyURL이라고 하는 데를 또 많이 써요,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도 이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그리고 이제 그 Customize Your Link라고 해가지고 TinyURL을 쓸 건지 아니면 그 내 도메인을 만들어서 쓸 건지 뭐 이런 거. 그리고 Tiny1을 쓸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이렇게 자물통에 걸려 있는 건 돈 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나는 TinyURL을 쓰겠다 해서 shorten URL 누르시면 TinyURL 슬래시하고 이렇게 나와요. 아까 거보다는 좀 길죠. 반면에 아까 거는 TLY 이렇게 하니까 이게 좀 되게 좀 제대로 된 사이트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런데 이제 tinyurl은 그래도 앞에 tinyurl 슬래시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도 상대적으로 조금 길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좀 그래도 믿을 만한 사이트인가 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뭔가를 어딘가에 모르는 곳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 이제 부담스러워 하니까 그래서 이제 링크를 할 때 이런 것도 괜찮다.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QR 코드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SVG 아까 그 키워드 안 깨지는 그 파일로 만들 거냐 아니면 PNG로 만들 거냐 라고 하는 거를 설정을 할 수 있고, 얘는 그냥 하나만, 다른 옵션이 없어요. 그래서 이 tinyurl이랑 tly 이거를 쓸 수 있고, 얘도 이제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 있어요. 제가 지금 여기에 깔아놨는데 요 3강 요 긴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shorten URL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클릭하셔서 이제 여기 크롬에 추가, 그 지난번에 했었죠. 그걸 해놓으시면 확장 프로그램 여기 위에 이 아이콘 누르시면 URL shortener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 복사 버튼 눌러가지고 복사를 하시면 요렇게 길었던 URL이 요렇게 짧은 URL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했고 여기에도 QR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QR 코드 누르시면 요렇게 나와서 어느 사이즈로 할 거냐, SVG로 할 거냐, 요렇게 또 나와요. 그 옵션은 없지만 간단하게 내가 그냥 QR 코드를 빨리빨리 만들어서 그냥 빨리빨리 쓰려고 할 때, 그럴 때는 확장 프로그램이 상당히 도움이 돼요. 그리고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데는 일단 이런 거를 짧게 만들어서 먼저 복사를 한 다음에 제가 주로 사용하는 사이트예요. QR코드 몽키라고 하는 사이트예요. 제일 먼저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 Enter Content, Set Color, Add Logo Image, 그 다음에 Customize Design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Enter Content에 여기에다가 URL을 짧게 만든 거를 붙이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Create QR code 누르시면 이렇게 QR 코드를 만들어줘요. 상당히 짧으니까 되게 단순하잖아요. 그 다음에는 Set Color, 칼라를 싱글 컬러로 할 거냐 아니면 color gradient로 할 거냐. Color gradient로 하면 두 가지 색깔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한다 라고 해서 또다시 이제 Create QR code를 누르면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그라데이션이 되는 이런 거를 이제 만들 수가 있고요. 또 여기에서 이제 이게 linear gradient가 있고 radial, 그러니까 원형의 그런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또 다시 이렇게 눌러주시면 안에 바깥에, 만약에 이것이 색깔이 반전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여기 반전, 이 두 가지 색깔을요. 그 다음에 뭐 여기 background color가 지금 이 숫자 코드가 이게 지금 이제 흰색이라는 소리인데 이거를 내가 요런 색으로 만약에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물론 이것은 인식이 안 될 거예요. 일단 구분이 돼야 되니까. 그런데 이제 일단 샘플로 그렇게 이제 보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네, 다음 주에는 색깔에 대한 거를 조금 한번 봐야 되겠네요. 이런 것들을 보려면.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로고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upload image를 눌러서 내 사이트에 그런 로고들이 있으면 그런 걸 집어넣고 하면 이런 식으로 다른 이미지, 뭐 페이스북 이런 거. 그리고 여기에 보면 지금 페이스북이 좀 묻혀 있잖아요. 여기에 보면 remove background behind logo, 로고 뒤에 있는 백그라운드를 이렇게 지운다, 하얀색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리고 어쨌든 내 로고를 만들어서 올린다 라고 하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customize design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도 좀 이거를 이쁘게 나름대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저는 이렇게 각진 게 별로 안 좋아서 애용하는 건 요거거든요. 이 테두리 있는 부분을 좀 둥글리는 거. 요것만 해도 조금 부드럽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내가 그래도 잘 모르겠다. 그럼 여기 밑에 보면 QR 코드 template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시면 어떤 스타일이 좋으냐 이렇게 미리 이렇게 template으로 나와 있는 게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거 모자이크 이거 괜찮네. 그러면 이렇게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내가 좀 더 이렇게 수정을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QR 코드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이제 설명 나와 있고요. 요 정도면 그래도 그렇게 크게 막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QR 코드라고 볼 수가 있죠. 참고로 여기에서 이제 QR 코드 손실 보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 QR 코드는 한 30%까지는 여기에 보면 가장 high는 30%, 그다음에 low는 약 7% 정도까지는 손상이 돼도 그 QR 코드가 읽혀요. 그러니까 뭐 얼룩이 졌다든가 아니면 찢어졌다든가 그렇게 해도 그게 어느 정도가 손실 보정이 가능한 이 안에 그 정보들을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금씩은 지워줘도 그 QR 코드가 작동을 해요. 그러니까 그냥 이런 식의 QR 코드를 만들어 놓고 이제 컴퓨터가 가능하시면 그 도메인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옮기면서 그 위를 덮으면서 사진을 한번 찍어 보면서 이 QR 코드가 작동하는지 안 작동하는지, 그래서 너무 많이 가려져 버리면 작동을 안 하니까 이 어느 정도까지 한번 작동할 수 있도록, 그런 거는 이제 파워포인트나 그 맥에서는 그 키노트나 이런 걸 가지고서 이 작업을 해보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을 원본 보기 해서 여기서 이거를 이미지를 복사를 해가지고, 저는 지금 맥이라서 키노트를 사용을 할 건데요.
여기다 이렇게 하나 붙여놓고 이제 로고가 있다라고 쳐요. 참고로 파워포인트도 마찬가지고 이 키노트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있을 때 배경 제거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실제 그림만 아까 그 PNG처럼 이렇게 따버리는 그런 기능들이 있거든요. 기능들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QR코드를 갖다 놓고 이런 것을 만들어 놨다라고 하면 얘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옮겨가면서 QR코드가 작동하는지 카메라로 이렇게 찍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아, 여기까지는 작동하는데 요만큼 가리니까 작동을 안 한다. 요 부분에 요만큼은 손상이 돼도 얘가 QR코드가 작동한다라고 하는 것이 손실 보정인 거거든요. 아까 여기에서 그 로고를 집어넣을 때 내가 딱 원하는 식으로 이렇게 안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요게 손실 보정이 되면서 여기가 사라지면서 다른 부분이 좀 더 이렇게 정보를 더 나눠서 가져가느라고 얘가 좀 바뀌거든요. 이것이 어떻게 내 마음에 잘 안 드니까 안 들 때는 아까 말한 것처럼 파워포인트나 키노트에서 이런 로고를 따로 별도로 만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옮겨가면서 배치를 해보면서 사진을 찍어서 QR코드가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그러면 이제 내가 원하는 그런 스타일의 QR코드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나온 AI로 또 QR코드를 만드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얘는 보기 싫은 QR코드를 그나마 좀 보일 수 있도록 그림 그려주는 AI로 뒤에 있는 그림을 생성을 하면서 그 안에 있는 QR코드를 좀 이렇게 눈에 들띄게 만들어주는 그런 이 AI예요. 저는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런데 어쨌든 이런 것들도 있다. AI가 QR코드의 이 세계까지도 사람들로 하여금 보기 싫은 그것을 좀 더 이렇게 개선해주는 그런 방향으로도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거를 한번 같이 여기다 집어넣어 봤습니다. 참고로 여기 밑에 이 세 개가 지금 샘플로 보여 있는 거고요. 여기에 지금 숫자가 있거든요. 그 숫자들을 조정을 해가지고 이 QR코드를 생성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주소 그리고 집어넣고 여기다가 내가 뒤에 만들려고 하는 그 프롬프트 이런 걸 집어넣어 놓고 그 다음에 네거티브로 이런 거는 빼라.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런 수치들이 있는데 그 수치들을 이 조절을 해가지고 스트렝스나 뭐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샘플러를 어떤 걸로 할 거냐 여러 개가 있는데 저도 좀 해보는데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아서 그런데 이제 어쨌든 여기에 런을 누르시면 이쪽에 이제 좀 기다리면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게 그 샘플로 지금 7.5, 1.3, 1.11, 뭐 1.5 이렇게 그 치수로 나와 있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노션 도메인 설정하는 거, 그 다음에 그림 파일 형식, 저작권은 생각해야 된다. 그 다음에 페이지 꾸미기 방식, 그리고 열 나누는 거 배치, 그 다음에 공유하는데 공유할 때 QR코드를 사용하면 좋으니까 그럼 QR코드를 가능한 대로 짧게 사용해서 이 QR코드를 만들고 덜 보기 싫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데이터베이스를 들어갈 거예요. 데이터베이스가 어떻게 보면 노션의 꽃이에요. 데이터베이스를 모르면 노션을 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다음 주 데이터베이스 너무 중요한 거니까 혹시라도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들어가셔가지고 노션 데이터베이스 뭐 이런 거 한번 검색해서 한번 미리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다음 주는 아마도 그 데이터베이스 하나 가지고 전체 시간을 다 할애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팁으로 그 색깔에 대한 거, 인터넷을 사용을 할 때는 그 색깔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지식이 있으면 좋거든요. 그래서 그 색깔에 대한 거를 다음 주에는 팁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